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아시아 최초의 동계 청소년 올림픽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 다녀왔습니다. 1월 19일에 개막해서 2월 1일 바로 내일이 아쉽게도 폐회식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공식 파트너라서 삼성전자로부터 갤럭시S24 울트라 단말을 대여받고 여러가지 새로운 기능도 체험해보고 또 갤럭시 올림픽 체험관에서 진짜 좋은 경험도 하고 왔습니다. 일단 도착해서 둘러보는데 살려주시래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갤럭시 올림픽 체험관입니다. 이글루, 스노우볼 같은 형태로 만들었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갤럭시S24 울트라 4K 60프레임이고요. 이번에 4K 60프레임에서도 이렇게 렌즈 전환이 자유롭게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화각 전환도 부드럽고요. 이 귀여운 애가 이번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마스코트거든요. 이름이 궁금하죠? 바로 그냥 Circle to Search 기능으로 검색해버리면 마스코트 이름이 뭉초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속도가 빠르니까 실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갤럭시 올림픽 체험관에 삼성 갤럭시와의 대화, 과학 communicator 궤도님 세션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와, 지금 이게 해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요 정도 비닐은 자외선이 바로 뚫고 들어오기 때문에. 선크림 바르셨죠? 안 바르셨어요?
안 발랐어요?
그러면은 피부에 있는 멜라닌이 <laughs> 침투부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과학 궤도고요. 네, 종종 안 될 과학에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S24에 on-device AI가 탑재되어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도 재밌게 풀어주셨습니다.
통신을 통해서 주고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얘기로 정리해보고, 예,
그럼 다른 핸드폰 화성 대기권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갤럭시S24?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못 들어가죠, 사실.
아, <laughs> 거의 다 깔아주시지 않으셨어요?
못 들어가지만
아, 가지만.
적어도 이 on-device AI가 있다면은 얘가 이제 스스로 판단해서 그 험난한 상황에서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아, 극복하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근데 스크롤의 압박. 아, 이거 언제 다 읽어? 그때 이거를 누가 요약해줬으면.
그 누가 AI가 하죠.
누가 합니까? 삼성.
갤럭시.
삼성이 하는 겁니다.
저 죄송한데, 그러니까요.
이거 언제 다 읽어요? 그죠? 안 읽혀.
아, 중간에 AI를 눌렀네요.
바로 만들어. 사실은.
수초 만에, 와!
끝났어. 박수.
진짜 좋은 조언도 해주시고 사인도 다 해주고 가시고 감동이었습니다. 근데 이날 해가 엄청 뜨거웠거든요. 게다가 여기가 이런 비닐하우스 같은 형태다 보니까 상당히 더웠어요. 근데 4K 60프레임인데도 안 꺼지고 잘 버티더라고요. 이제 밖으로 나와서 하늘 그네를 타면서 이번에 추가된 인스턴트 슬로우 기능도 사용해봤는데요. 이게 확실히 나중에라도 기능으로 느리게 바꿀 수 있다 보니까 자주 써먹지는 않더라도 써먹을 곳이 꽤 많아 보였고요. 또 굉장히 자연스럽게 슬로우 영상으로 만들어주니까 생생한 추억도 많이 남길 수 있었습니다. 또 체험관이 여러 기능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체험해봤는데 이번에 추가된 생성형 편집 기능 AI 기능 사용하는 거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미지에서 갤럭시 AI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이동할 대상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꾹 눌러서 움직여주면 되거든요. 그럼 원래 있던 자리는 비어있게 되니까 빈 공간은 AI가 자연스럽게 생성해서 메꿔주고 물체는 움직인 곳으로 자연스럽게 합성해줍니다. 그리고 이날 사진에 그림자가 진짜 많이 찍혔어요. AI 지우개 들어가서 그림자 지우기 눌러주세요.
그럼 감쪽같이 그림자까지 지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후에는 1월 27일 강릉 하키센터에서 열린 대한민국 남자 아이스하키 대표팀 대 캐나다 경기를 관람했는데요. 직접 보니까 가슴 뜨거워지는 게 있더라고요. 화이팅입니다. 아, 그리고 개막식을 제외한 모든 경기는 무료로 관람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박태준 작가님 세션도 있었는데요.
그냥 펜 하나 꺼내서 이 그림을 그립니다.
이분이 원래 갤럭시 노트부터 갤럭시 탭 등등 다양하게 사용하시기로 유명하잖아요. 실제로도 갤럭시 노트로 작업을 하신다고 하는데,
갤럭시 노트가 나오는 순간 무한대로 지구 어디든 갈 수 있게끔 뻗어나갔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갤럭시북이랑 갤럭시 노트랑 그 다음에 이제 갤럭시 탭 이 세 개만 있으면은 정말 휴대성과 그 다음에 이제 유틸성 그리고 이제 뭐 굉장히 효율성 다 가져갈 수 있게끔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현장에서 직관할 수 있었습니다. 쓱쓱 그려도 바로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퀵 쉐어로 갤럭시북과 탭으로 옮겨서 작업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더신자 채널에서도 갤럭시 활용 꿀팁 많이 올라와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 다녀왔습니다. 여러가지 재밌는 것들 체험해보고 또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은 기회가 아니었나 싶네요. 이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